준영아, 현대 기아차 중에서 풀 체인지 될 때마다 엄청난 인기를 끄는 모델이 있어.
네.
그게 어떤 모델인지 알아?
소나타 아닌가요?
뭐 소나타도 인기가 있는데 소나타보다 이 그랜저 모델이 페이스리프트나 풀 체인지 될 때마다 엄청난 히트를 치고, 처음 나올 때 뭐 첫 달에 뭐 오만 대, 십만 대가 나갔다 그런 적도 있었고, 오늘 내가 가지고 온 모델도 페이스리프트에서 나왔을 때 정말 잘 나왔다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인기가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더뉴그랜져 i 삼 점 삼 가솔린 프리미엄 초이스 모델입니다. 이십 년 오월식에 오만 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무사고 차량에다가 통풍 시트에다가 전동 트렁크까지 있는, 아무래도 그랜저가 이 점 오가 있고 삼 점 삼이 있는데 삼 점 삼이 훨씬 더 승차감, 옵션이라든가 훨씬 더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또 그냥 넘어가면 안 되겠죠. 문제를 통해서 선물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먼저 맞추신 분 두 분에게 동시에 즐기실 수가 있는 피자나라 치킨 공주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먹어보니까 맛있고 우리 애들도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올해부터 제가 가상화폐 투자를 조금씩 하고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시월 전후로 폭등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문제는 가상화폐 중에서 제가 주로 투자하는 가상화폐 이름과 비중을 몇 프로나 투자하는지 두 가지를 맞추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비트코인도 있고 이더리움도 있고 솔라나도 있는데 가상화폐 이름과 비중 뭐 오십 퍼센트든지 칠십 퍼센트든지 팔십 퍼센트든지 비중을 많이 두기 때문에, 자, 먼저 맞추시는 두 분에게 그 다음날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서 발표하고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차량이요, 무사고에다가 키로수까지 짧고 옵션까지 좋고, 제가 이 년 전에 이 차를 자가용으로 일 년 이상 타봤는데요, 만족도가 너무 좋다라는 거예요. 더군다나 삼 점 삼 드라이브 해보시면요, 이 점 오보다 훨씬 부드럽고 힘도 좋고 성능도 훨씬 더 좋습니다. 또 이 차 같은 경우는 좋은 게 제조사 무상 에이에스에다가 육 개월 만 킬로까지 무상 에이에스까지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이 차량 수수료 없이 얼마에 드리냐면요, 가격을 또 많이 내려놨어요. 바로 이천이백오십만 원에 전국 최저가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네, 광택까지 완료를 했고요. 이야, 이게 그릴이 기가 막힙니다. 네, 정말 이 시그니처죠. 그랜저, 더뉴그랜져 아이지에 상당히 지금 고급스럽게 너무나도 잘 나왔고요. 이 색깔이 남청색이라 또 상당히 또 고급스럽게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또 삼 점 삼 고급 휠이 또 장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 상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기본 썬팅까지 잘 되어 있고요. 뭐 생활 기스조차 보이지 않을 정도로 관리 상태는 특 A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스마트키라든가 휠이 아주 깔끔하고, 자, 뒤쪽에는 미쉐린 타이어가 지금 어우, 팔, 구십 퍼센트 정도 여유 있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후면부에도 보시게 되면 어우, 질리지 않는 상당히 고급스럽게 테일 램프가 이렇게 고급스럽게 일자로 잘 뻗어 있고요. 자, 후방 감지기에다가 후방 카메라, 자, 전동 트렁크까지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자, 보시게 되면 아무래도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넓은 공간도 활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닫으실 때도 자, 얼마나 편리합니까? 이게 또 삼 점 삼이기 때문에 또 기본 옵션이 상당히 좋아요. 자, 조수석 측면부에도 보시는 것처럼 생활 기스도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관리 상태가 정말 좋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 같은 경우는 제조사 무상 에이에스, 육 개월 만 킬로 무상 에이에스까지 남아있는 모델이고요. 오만 킬로 무사고다 보니까 거의 뭐 준 신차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이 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라운 가죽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키로수가 짧고 관리를 워낙 잘하셨기 때문에 관리 상태도 뭐 아주 깨끗하고요. 바닥에는 코일 매트가 깔려 있지만 제가 신품으로 무상으로 장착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리고요. 이 열에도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에도 제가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동접이 오토 윈도우, 전동 시트에다가 자, 운전석, 조수석, 시트 컨디션도 아주 상당히 양호하다, 아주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차선 이탈까지 옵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제가 앞쪽에 앉아 봤고요. 확실히 고급차기 때문에 상당히 편안하고요. 저는 이 브라운, 갈색 이런 시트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차량을 더욱더 고급스럽게 만드는 시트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옵션이 또 상당히 좋아요. 저 스타트 버튼 눌러서 자, 시동을 걸어 봤습니다. 자, 에어컨도 상당히 시원하고요. 자, 큼지막한, 이게 한 십이 점 이 정도 큼지막한 내비게이션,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버튼식 기어예요. 자, 후진 넣으실 때 R 버튼 누르시면 자, 이렇게 큼지막하게 후방 카메라 잘 보이고 있습니다. 자, 내장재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자, 이쪽에 보시면 열선에다가 양쪽 통풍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자 파킹에다가 오토 홀드가 없으면 대형 세단이 아니죠. 또 편한 또 옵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주행 키로수는 오만 천칠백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오토 라이트, 크루즈 컨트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엔진룸을 열어봤습니다. 이 차는 무사고 차량에다가요, 누유까지 전혀 없는 데다가 제조사 무상 에이에스, 육 개월 만 킬로 무상 에이에스까지 남아있고요. 성능지를 통해서 자세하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안내한 차량입니다. 더뉴그랜져lg 삼 점 삼 가솔린 프리미엄 초이스 모델이고요. 이십 년 오월식에 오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된 무사고 차량입니다. 웬만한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점 오보다 삼 점 삼을 타는 이유가 있잖아요. 힘도 좋고 가속력, 승차감, 장거리 운행하실 때 훨씬 편안한 운전 질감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이 모델의 신차 금액은 삼천오백 가까이 되는 모델인데 아마도 오늘 제가 금액적으로 보면 전국 최저가가 아닌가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키로수 짧고 무상 에이에스까지 남아있는 차량인데 보통 시세는 한 이천사백 정도 가는 차량입니다. 근데 오늘 또 제가 금액을 또 많이 내려놨어요. 바로 이천이백오십만 원에 전국 최저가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수료 없고요. 세 가지 무상 혜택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일 매트, 일주일보험, 출고 정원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차뿐만 아니라 이쪽에 오시게 되면 백만 원대부터 고객분들이 원하시는 차량을 최저가로 안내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리고요. 오시기 어려우시다면 제발 걱정하지 마시고 네이버 검색창에 수원 믿음중고차 검색하시면 많은 차량 보시고 전화 주시면 땅끝마을 어디라도 탁송으로 배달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고객분들이 타시던 차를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고요. 폐차 대행도 하고 있습니다. 최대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이상까지도 폐차비를 돌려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댓글 믿음중고차 믿음중고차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자, 오늘 두 대를 완전 최저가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케이 파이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안내할 차량은 신형 케이 파이브 디엘 쓰리 이 점 영 엘피지 스탠다드 모델이고요. 이십이 년 이월식에 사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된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가 좋은 게 제조사 무상 에이에스가 삼 년 가까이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기본 옵션이 상당히 좋아요. 스마트키, 내비, 열선 시트, 차선 이탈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저도 이십 년 넘게 엘피지만 타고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차 같은 경우는 길게 보면 이십 년 이상도 타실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요즘 차들이 기능이나 성능이라는 게 워낙 또 잘 나오기 때문에 오랫동안 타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먼저 가격을 말씀드리면 이 차 수수료 없이 천칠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고요. 세 가지 무상 혜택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일 매트, 일주보험, 출고 정원까지 혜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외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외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네, 케이 파이브만의 그 장점, 예, 완전 그 상당히 세련돼 있고 거의 뭐 신차급의 차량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흰색에 또 가장 인기 있는 색이 또 흰색이잖아요. 또 예, 광택까지 완료를 마친 차량입니다. 네, 휠도 관리 상태 아주 좋고요. 타이어 상태도 지금 한 구십 퍼센트 이상 여유 있게 남아 있습니다. 스마트키 장착이 되어 있고요. 기본 썬팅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에도 보면 휠도 깨끗하고요. 타이어 상태 뒤에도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 여유 있게 남아 있습니다. 자, 후면부에도 보시는 것처럼 네, 아주 뭐 거의 신차를 보는 것 같은 아주 깔끔하고 스포티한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후방 감지기라든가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버튼 누르시면 네, 거의 뭐 전동 트렁크 수준으로 열리고 있고요. 자, 이게 까통이 바닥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오롯이 넓은 트렁크 공간을 활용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아주 깨끗하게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자, 조수석 측면부에도 보시는 것처럼 지금 신차 영업소에서 지금 나온 지 얼-, 며칠 안 된 것처럼 네, 관리 상태가 워낙 좋고요. 조수석에도 스마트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십이 년 사월식에 사만 킬로미터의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조사 무상 에이에스가 삼 년 가까이 남아 있어요. 또 그런 장점이 있고요. 가격까지도 오늘 제가 전국 최저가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열에 와봤습니다. 네, 시트 컨디션 보시면 거의 뭐 새 차라고 하셔도 될 정도로 네, 아주 깨끗하고요. 쿠션감이 살아있어요. 확실히 이게 나온 지도 얼마 안 됐고 뒤에는 별로 안 탔다 그래요. 그래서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여유 공간이 요즘 나오는 중형차들이 상당히 넓어요. 전에 그랜저보다 더 넓을 정도로 여유 공간이 상당히 좋고요. 바닥에는 제가 고급 코일 매트 무상으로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와봤습니다. 스마트키 누르시고 문을 여시게 되면 전동 접이에다가 오토 윈도우. 자, 시트 컨디션 보시게 되면 운전석하고 조수석 특 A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차선 이탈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앞쪽에 와봤습니다. 네, 거의 뭐 신차 느낌이 있고요. 바로 지금 스마트키 눌러서 한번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확실히 이게 엘피지다 보니까 상당히 조용하고요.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에어컨도 상당히 시원하고요. 자, 내비게이션 이제 휴대폰에 연결해 가지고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스마트키 두 개가 잘 보관되어 있습니다. 자, 하이패스는 이쪽에다가 이제 끼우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 키로수는요, 사만 칠천칠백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오토라이트, 크루즈 컨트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엔진룸을 열어봤습니다. 이 차는 무사고 차량에다가 누유도 전혀 없는, 거의 뭐 엔진 소리가 하이브리드처럼 상당히 조용합니다. 성능지를 통해서 자세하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차량은 천칠백오십만 원에 최저가에 판매하도록 하겠고요. 바로 다음 차 보러 가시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십 년 이상 타실 수가 있는 하이브리드 신차급의 차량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니로 일 점 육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팔 년 십이월식에 이만 킬로미터대밖에 운행이 안 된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급에 누유 없죠, 렌트력 없죠, 수수료 없죠, 옵션까지 또 상당히 좋아요. 스마트키, 내비, 열선, 통풍 시트, 측후방 경보까지. 이 차를 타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요, 연비가 잘 나올 때는 이십 킬로미터 훨씬 또 잘 나온다고 하니까, 그래서 이 니로 하이브리드가 중고차 감가 방어가 워낙 잘 된다 그래요. 잘 안 떨어지기 때문에 십 년 있다가 타시다가 파시더라도 크게 손해보지 않습니다. 오늘 이 차량 수수료 없이 천팔백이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등록 취득세가 사십만 원까지 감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저 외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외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거의 뭐 준 신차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살짝 마크가 해졌는데 요거는 제가 새 것으로 다시 장착을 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이만 킬로미터에 광택까지 완료를 했고요. 지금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인데도 소음이 일도 없이 상당히 조용합니다. 자, 휠도 아주 깨끗하고요. 타이어 상태도 지금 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요게 이제 색깔은 이제 약간 남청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고급스러운 색깔이죠. 자, 운전석에는 스마트키 장착이 되어 있고요. 기본 썬팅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에도 보시는 것처럼 아우, 휠이 정말 깨끗합니다. 지금 또 타이어 상태도 지금 구십 퍼센트 이상 아주 많이 남아 있고요. 자, 이게 소형 에스유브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다용도로 실용적으로 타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후방 감지기라든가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트렁크 이게 적재 공간, 여유 공간이 거의 스포티지 투싼에 버금갈 정도로 세단보다 훨씬 이게 좋은 점이 이거죠. 바로 우리 이제 가족들과 어디 야외에 놀러 가실 때 많은 또 짐을 실으시고 뭐 일주일 이상도 충분히 여행 갔다 오실 수가 있는 다용도로 쓰기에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자, 측면에도 보시게 되면 예, 아주 깨끗하게 관리 상태 좋고요. 자, 조수석에도 지금 스마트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장점이 너무 많습니다. 연비 좋죠, 키로수 짧죠, 무사고죠, 옵션 좋죠, 실용적으로 타시기에 너무 좋은데 오늘 가격까지 완전 최저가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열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자, 이게 그 소형 에스유브이지만 그렇게 아주 좁다라는 느낌이 없어요. 제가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앉아봤는데요. 네, 거의 뭐 소형이라는 느낌이 아니라 거의 준중형 이상급의 여유 공간 상당히 충분하고요. 네, 아주 편안합니다. 또 바닥에는 제가 고급 코일 매트 무상으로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앞쪽에 와봤습니다. 스마트키 누르시고 문을 여시게 되면 전동접이에다가 오토 윈도우, 측후방 경보까지 있고요. 자, 시트 컨디션 보시게 되면 운전석, 조수석, 예, 특 A급이다. 아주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자, 제가 앞쪽에 앉아봤습니다. 또 옵션이 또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제 엔진 스타트 버튼 눌러서 지금 시동을 걸어 봤는데요. 지금 엔진 소음이 거의 들리지가 않아요. 이게 하이브리드죠. 조용하고 연비 좋고 옵션까지 또 좋은 차량이고요. 자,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옵션이 상당히 좋아요. 열선에다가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까지 있고요. 핸들 열선까지 있습니다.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주행 키로수는요 이만 칠천칠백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오토 라이트, 크루즈 컨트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엔진룸을 열어봤습니다. 이 차는 무사고 차량에다가요, 누유도 전혀 없고 엔진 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이게 바로 하이브리드죠. 성능지를 통해서 자세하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안내한 차량은 일 호 일 점 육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고급형 모델 십팔 년 십이월식에 이만 킬로미터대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무사고 차량에다가 옵션까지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장점이 너무나 많아요. 옵션 좋죠, 연비 좋죠, 키로수 짧죠, 중고차 감가방어 잘 되죠. 또 등록 취득세가 사십만 원 면제되는 차량이고요. 오늘 이 차량 천팔백이십만 원에 최저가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이십 년 이상 타실 수가 있는 고급 중형 엘피지, 고급 하이브리드 두 대를 안내해 드려 봤습니다. 두 대 중에 한번 골라보셔가지고요, 가족들과 이십 년 이상 타셨으면 좋겠고요. 무사고 차량에다가 세 가지 무상 혜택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호일 매트 일주일금, 출고 전까지 또 많이 드리고 있는 데다가 수수료 없이 완전 전국 최저가에 드리고 있기 때문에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태권 믿음중고차 믿음중고차.
중고차를 사실 때 연식하고 키로수가 가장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그래서 제가 신차급에 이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된 승합차를 우주 최저가를 넘어서 은하수 최저가로 드리려고 가지고 나왔고요. 저번보다 금액을 또 많이 내려놨기 때문에 요 기회에 십 년 이상 문제없이 타실 승합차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십일 인승 스마트 모델 십구 년 일월식에 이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렌트 이력도 없고 누유도 없고 제가 보유했기 때문에 수수료도 없는 차량입니다. 거의 뭐 준 신차급이고요. 엔진 미션 상태, 외관이나 실내 컨디션 자체가 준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에 신형 스타리아는요, 중고차 가격이 떨어지질 않아요. 아무리 싸도 거의 이천칠백만 원 이상 가기 때문에 비싸게 알아보지 마시고요. 오늘 제가 이 차량 얼마에 드리냐면요, 바로 천칠백이십만 원에 완전 우주 최저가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전국을 다 뒤져보시고 비교해 보시더라도 이만한 금액대는 어디에서도 만나보실 수가 없습니다. 빠른 연락 부탁드리고요. 먼저 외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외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약간 이제 은회색에서 약간 다크 그레이빛 그런 나는 색깔이고요. 광택까지 완료를 했기 때문에 워낙에 연식도 좋은 데다가 키로수도 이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일도 없다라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자, 운전석 쪽에 휠도 아주 깔끔하고요. 타이어 컨디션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외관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 상태가 너무 좋고요. 쪽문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제가 바로 안쪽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이게 <laughs> 연식 좋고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시트 컨디션 너무 좋아요. 자, 이 열도 깔끔하고요. 삼 열, 사 열까지 관리 상태가 워낙 좋다라고 자신있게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뒤쪽에도 보시는 것처럼 네, 휠 컨디션 아주 좋고요. 타이어도 지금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후면부 보시게 되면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십일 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사열을 앞으로 좀 밀으셔야 빈칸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측면에도 보시는 것처럼 이게 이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된 데다가 관리 상태가 상당히 좋아요. 예, 쪽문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제가 지금까지 중고차를 한 이십 년 가까이 하면서 스타렉스를 많이 판매를 했습니다. 특히 이제 교회 쪽에 목사님들께 많이 판매를 했는데요. 스타렉스가 십만 킬로 넘어가면 돈이 많이 들어가요. 뭐 어디 누유된다 그러면 오십만 원, 또 엔진 미션 문제가 생기면 백만 원 이상 훌쩍 넘어가는데 이 차는 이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기 때문에 앞으로 최소 오 년에서 십 년 이상은 큰 돈 들어갈 일이 없이 안심하시고 타실 수가 있고요. 제가 완전 최저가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앞쪽에 와봤습니다. 자, 시트 컨디션 보시면 운전석하고 조수석 아주 컨디션이 상당히 좋고요. 자, 제가 앉아봤습니다. 확실히 이게 얼마 안 탔기 때문에 아주 쾌적하고 준 신차 느낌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바로 한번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시동을 걸어 봤는데요. 이게 에어컨도 너무 시원하고요. 스타렉스 디젤인데도 불구하고 엔진 소리가 상당히 부드러워요. 그만큼 이게 좋을 수밖에 없죠. 아무래도 이만 킬로미터에 십구 년식이기 때문에 엔진 미션 관리 상태는 완전 특 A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 키로수는요 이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오토 라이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엔진룸을 제가 열어봤습니다. 이 차는요 누유도 전혀 없는 뭐 준 신차급의 엔진 미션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쉽게도 이 차가 제가 가격을 많이 내려놨잖아요. 앞쪽에는 뭐 별 사고가 없는데 뒤쪽에 좀 사고가 있어요. 운전이 좀 미숙하다 보니까 뒤쪽에 사고가 좀 있고요. 타시는 데는 전혀 이상이 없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성능지를 통해서 자세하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거의 신차급의 승합차를 안내해 드려 봤습니다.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십일 인승 스마트 모델이고요. 십구 년 일월식에 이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 누유 없고 관리 상태는 뭐 특 A급이다 라고 자신있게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제가 보유했기 때문에 수수료도 없고 누유도 없는 차, 오늘 또 저번 영상보다 금액을 또 시원하게 많이 내렸습니다. 오늘 제가 바로 전국 최저가죠. 바로 천칠백이십만 원에 완전 은하수 최저가, 우주 최저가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만한 금액대는요 전국 어디에도 없어요. 십 년 가까이 문제없이 타실 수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빠른 연락 부탁드리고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합니다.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영업을 하고 있고요. 오시기 어려우시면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 홈페이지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수원 믿음중고차 검색하시면 바로 밑에 믿음중고차 홈페이지 들어갈 수가 있고요. 많은 차량 보시고 전화 주시면 땅끝말 어디라도 탁송으로 배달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고객분들이 타시던 차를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고요. 폐차 대행도 하고 있습니다. 최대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이상까지도 폐차비를 돌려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사백사십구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